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미국의 탐욕, 그리고 미국에 말려든 윤정부와 대기업들. 지금 미국이 육 년 동안 양적 완화를 하면서 달러를 무제한 찍어냈죠. 에, 그리고 나서 인플레이션, 물가가 올라가니까 에, 이제는 강달러를 만들어 내가지고 에, 이거를 무마, 무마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에, 계속 전쟁 없이 그냥 강달러만 유지하게 되면은 에, 결국엔 미국 경제는 붕괴됩니다. 그걸 아니까 계속 세계전쟁을 부추기고 있고, 에, 더불어서 많은 기업들을 압박해가지고 또 많은 중앙은행들, 이러한 중앙은행들을 압박해서 에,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에, 자신들이 계속 강달러를 만들어 나가면서 많은 해외 기업들을 미국으로 유치해가지고 미국만 살면 된다, 다른 나라들은 죽어도 된다라는 극도의 이기적인 에, 그러한 탐욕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말려들면 안 되는데 한국 정부가 완전히 말려들었어요. 이거는 미국이 에, 안보 장사를 한 거죠. 안보 장사. 에, 북한과 한국의 이 안보 상황을 에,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안보 장사를 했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북한 공산당과 중국 공산당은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 제가 계속 얘기를 해왔어요. 우리도 에, 아주 전부터 우리도 핵을 개발해야 됩니다. 그 국제사회를 설득해가지고 핵을 개발해서 북한의 핵 위협을 막아내고, 그리고 북한은 계속 인권으로 쪼여야 됩니다. 인권. 네, 북한의 인권. 평화쇼에 넘어가면 안 되고, 종전쇼에 넘어가면 안 되고, 계속해서 인권으로 쪼여야 된다라는 거죠. 중국은 중국이 조용히 호주를 삼키려고 했던 것처럼 조용히 한국을 삼키려 하고 있는데, 외국인 투표권을 폐지하고, 그리고 강력하게 우리 안보를 지켜나가고, 국제간첩제재법을 만들어서 국가보안법은 북한, 그리고 국제간첩제재법은 중국을 비롯한 우리 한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다른 외국 국가들을 대상으로 움직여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 기업과 우리 가게를 지키는데 총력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지금 현재 이 상황을 보게 되면은요, 예, 아주 이게 심각한, 예, 그러한 정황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우리, 어, Made in, 에, 유에스에이 압박에 에, 각국 반도체 기업 여덟 곳이 미국, 에, 미국의 공장을 짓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계속 Made in 유에스에이를 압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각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의 공장을 짓고 있고, 에, 마이크론은 뉴욕에 백사십조 원을 투자하고 있다. 삼성, 인텔, 에, 티에스엠씨도 신축 발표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정황이고, 에, 지금 이 워싱턴 인맥 잡아라 하면서 삼성, 엘지, 에스케이 등 미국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삼성, 에스케이, 엘지가 미국 워싱턴의 사무소를 개소하고 미국 관료 출신 에, 임원 대거 영입하며 정부 대응력을 강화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지금 미국으로 쏠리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현대, 에, 미국 자동차 조지아 공장도 에, 이 지금 한국산 자동차, 에, 차별 이 아이알에이 파고 속 예정대로 이십오 일에 착공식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거 뒤통수 맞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재계 대미 투자 확대하고 삼성전자 이십여 년간 이백오십이조의 투자 공장 열한 개를 설립하겠다. 네, 파이브지 그리고 인공지능 등 차세대 기술 반도체 솔루션을 생산하고 향후 이십 년간 천구백이십일억 달러 투입해서 공장을 열한 개를 짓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오조만 투자해도 양질의 삼십만 개 일자리가 나오는데요. 이백오십이조다. 이 돈을 미국에 투자해서 미국 잘 되게끔 하는 거죠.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미국은 계속 세계 공장을 미국으로 유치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지금 외국인 구-, 국채 투자 비과세를 추진한다 해서 외국에 계속 이 지금 금융시장을 에, 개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외국 자본의 놀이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지 않으면 안 되고, 지금 케이뱅크나 엔에이치투자증권도 미국, 국내 미국, 어, 주식 투자, 그래서 미국 쪽으로 지금 이렇게 쏠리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그래서 에, 우리나라 기업이 미국에서 현재 삼만 오천 개의 고용을 에, 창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 쪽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미국, 미국 투자 전략. 예? 예? 그리고 대기업들의 법인세를 인하시켜 주니까 미국 투자를 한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 우리 매국노적 발상을 하면 절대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미국은 계속 동해 대신 일본해를 고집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일본 편 들어주기를 하고 있어요. 일본 편 들어주기. 예, 그래서 지금 바이든의 이재명은 아이알에이 개정 요청 서한을 보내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신 차려야 될, 예, 그러한 정황이고요. 결국에는 한국이 미국의 탐욕 그리고 미국에 말려든 윤정부와 대기업의 모습, 아주 무능의 극치를 보게 되고 있는 이러한 정황입니다.